안! 닝구닝구 준닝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챔 사미라의 스킬들의 자세한 설명과 팁이 될 수 있는 정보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템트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9월 16일 10.19 패치 이후 출시 예정인 사미라를 조금이라도 더 자세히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 Intro 이후 시작합니다. 네, 패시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패시브가 스킬이나 평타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맞출 때마다 등급이 쌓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타를 한 대 이렇게 쏘면은 2등급이 되죠. 2등급이 쌓이죠. 근데 여기서 평타를 더 친다고 등급이 쌓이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평타 치고 Q 쏘고 그리고 다시 평타를 치면은 등급이 하나씩 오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쓰면은 이제 등급이 2등급부터 S등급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듯이 등급이 한 등급 올라갈 때마다 이속이 3.5% 증가합니다. 2등급부터 S등급까지니까 총 6등급이 있으니까 S등급을 달성을 했을 때 이동속도 증가 효과를 21% 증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진짜 엄청난 수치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패시브. 두 번째 패시브는 사미라가 원거리에서 때릴 때는 이렇게
Maybe I'll get a tattoo to celebrate the occasion.
총으로 쏘죠. 그런데 얘 평타 사거리가 500인데 사거리를 200 안, 200 사거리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칼을 휘두릅니다. 칼을 휘두를 때는 추가 마법 데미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추가 데미지는 상대방의 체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증가해요. 최대 2배까지. 보시면 지금 이제 얘가 체력이 1000인데 1000일 때는 때렸을 때 15.
I don't I
방금 파란색 숫자만 신경 쓰시면 되거든요. 때리면 이렇게 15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체력을 좀 깎고 보이시면 지금 파란색 숫자가 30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물론 지금 자, 그리고 세 번째 패시브. 세 번째 패시브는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아군 챔피언이 필요하기 때문에. 얘가 hard CC에 맞았을 때 18렙 기준 내가 사거리 1000 밖에 있으면은 얘를 클릭을 했을 때 사미라가 순간적으로 대시를 하면서 500까지 거리를 좁힙니다.
I never go out of style.
딱 평타 사거리. 딱 평타 사거리까지 거리를 좁히면서 6번 이렇게 따라라락 쏴요. 그러면서 그 hard CC에 걸린 적을 0.5초간 airborne을 시켜요. 이게 되게 좋은 패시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예를 들어서 라칸 같은 경우는 엄청난 사거리를 이렇게 슝슝슝 해가지고 와가지고 airborne을 이렇게 딱 이니시 딱 이렇게 걸잖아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원딜러가 너무 멀리 있으면은 호응이 안 될 때가 있는데 호응을 제대로 해줄 수 있는 패시브기도 하고 CC가 걸렸을 때 거기에 추가로 0.5초 CC를 넣는다는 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간단하게 이제 여태까지 주절주절 설명했던 거 요약을 하자면, 일단 사미라는 스킬과 평타를 번갈아 가면서 맞출 때마다 등급이 오르고요. 2등급부터 S등급까지. 그리고 등급이 오를 때마다 이속 증가. 기본 평타는 원거리지만 근거리에서는 추가 데미지. 체력이 낮다면은 그만큼 더 추가 데미지. 그리고 CC건 상대방에게 평타를 치면은 평타 사거리 밖에 있을 경우 돌진을 해서 airborne을 시킨다는 거. 자, Q스킬. Q스킬은 아마 주력 선마 기술이 될 것 같은데,
Some choose steel, others bullets.
얘가 되게 신기한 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데미지 부분에 0, 5, 10, 15, 20 이렇게 돼 있잖아요.
Why not both?
이게 기본 데미지예요. 기본 데미지가 거의 없다시피 하죠. 대신에 개수가 총 공격력입니다. 1 총 공격력. 이렇게 Q를 쓰면은 기본 데미지 지금 Q 3렙이니까 기본 데미지 10 더하기 이 총 공격력해서 119만큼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Q스킬도 평타처럼 멀리서 쏘면은 이렇게 총을 쏘지만 가까이서 쏘면은 이렇게 한번 휩쓸어요, 칼로.
Money buys a gun. Thrill buys a reputation.
그리고 이제 Q스킬은 치명타가 터지고 피흡도 돼요. 대신에 치명타는 25% 추가 데미지밖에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초반에 치명타가 없고 공격력만 있을 때는 당연히 Q스킬이 더 세긴 하겠죠.
Refuge.
이 기본 데미지가 조금이긴 하지만 더 붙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치명타를 많이 챙기고 나서는 평타가 더 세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치명타 100% 챙겼죠. 그럼 이제 평타가
Every there is a queen.
217 들어가죠. Q를 쓰면 151. 이게 평타는 치명타 데미지가 200% 증가돼서 들어가는데 Q는 이제 치명타가 25%밖에 증가를 안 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후반 가면은 Q 스킬이 평타보다 더 약하다는 점, 이거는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데미지도 안 세고 약간 이래 보이는 스킬을 이제 어디다가 쓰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패시브 등급을 올릴 때 씁니다. 이게 스킬이랑 평타를 번갈아 가면서 써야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평 Q 하고 2초 기다리면은 다시 평 Q, 이게 가능해요. 당연히 다른 스킬들도 있을 거니까 이게 콤보 한 번 돌리면은 S등급까지 바로 채울 수가 있어요.
Guns and swords go together like rice and saffron.
그 W 스킬은 이렇게 사용했을 때 주위에 한번 이렇게 돌아요. 그리고 이 주위가 야수 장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투사체 싹 다 막고요. 투사체는 싹 다 막지만 이제 1렙 쿨 타임이 굉장히 길어요. 30초. 그리고 기본 데미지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표시되어 있는 데미지 두 번이긴 한데 그래도 40, 70, 100, 130, 160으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근데 대신에 얘가 그 개수가 0.8 총 공격력이에요. 이게 투사체 방어 용도로 쓰는 경우가 많겠지만 일단 데미지로 굉장히 잘 나온다는 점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E 스킬, 이제 E 스킬을 딱 쓰면은 돌진을 해요. 돌진을 하고 돌진한 후 3초간 공속 증가, 돌진하고 공속 증가.
확실히 눈에 띄게 공속이 늘어나는 게 보이죠? 얘도 총 공격력 계수긴 한데 0.2밖에 안 되고, 그리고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예요. 마법 데미지라 가지고 뭐 딜량을 차지한다기보다는 콤보를 쌓고 이제 이동기랑 생존기. 이게 왜 생존기로 쓰이냐?
The Ascendant think
아군한테도 탈 수 있습니다.
they are wrong.
카타리나 순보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kill을 했을 시 E 스킬만 초기화가 됩니다. 다른 스킬들은 초기화가 안 돼요. E 스킬만 초기화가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E 스킬을 쓰면서 Q를 쓰면은 그 사이에 있는 적들한테 전부 Q 데미지를 입혀요.
Hope I get some black in these boots. Color's a bit dark.
보시면 EQ 하면 이제 옆에 뭐 터지는 거 보이시죠? EQ 이렇게. 이제 이거는 뭐 순간적인 폭딜을 쌓기에는 좋을지는 몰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사용이 많이 될 콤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평, EQ, 평 해도 여기 B에서 더 이상 넘어갈 수단이 없는 거예요. 뭐 Q 쿨타임이 아무리 2초로 짧다고 해도 약간 빠르게 S를 쌓는 거랑 S를 쌓지 못하는 거랑은 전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그냥 평, E, 평, Q, 평.
Last person.
어쨌든 A까지 쌓였으니까 여기서 이제 W 한 번만 돌려도 S가 바로 되죠. 아까는 이제 B가 최대였으니까 W를 돌려도 그 A 등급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궁극기를 사용하지 못하는데,
If you can't keep up, don't stay.
제가 여태까지 한 설명은 등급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S등급까지 올리는 것을 신경 쓰느라 EQ 콤보가 쓸모없다는 듯이 말했지만, 만약에 Q 스킬로 E등급을 만든 상태에서 콤보를 시작한다고 가정하면 평, EQ, 평 W 콤보를 사용해 한 번에 S등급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I don't have time. The beauty and looky here. Target.
자, 다음은 이제 사미라의 꽃, 궁극기입니다. S등급일 때만 사용할 수 있고요. 효과는 물리 데미지 움직이는 카타리나 궁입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일단 S등급 채워볼게요.
I feel most alive when I'm walking the line.
네, 평, E, 평, Q, 평, W 하면 이제 S 채웠죠. 자, 그 다음에 궁을 쓰면
My brain.
이렇게 움직이면서 주위에 있는 적들한테 모두 피해를 입힙니다.
Me.
자, 평, E, 평, Q, 평, W 하고 궁. 주위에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궁극기의 특징이 Q 스킬이랑 비슷한데 치명타가 터지고 흡혈이 됩니다.
My folks keep telling me fish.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됐죠? 자, 그다음에 궁을 써볼게요. 피 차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흡혈이랑 치명타가 적용이 됩니다. 당연히 시시기에 끊기고, 그 다음에 이게 S등급을 쌓은 다음에 S등급을 쌓은 다음에 궁을 쓰면은 궁이 끝났을 때 이 등급이 싹 사라져요. 그래서 이속 증가도 이제 더 이상 받을 수 없고, 그 다음에 궁극기를 이제 추가로 사용할 수도 없다는 뜻이죠. 총 10번 쏘거든요. 10, 20, 30만큼 10번 쏘니까 총 100, 200, 300 만큼 2초에 걸쳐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보면은 궁극기 데미지가 별 볼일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계수가 6.0입니다. 6.0이에요. 2초 동안 다 넣으면은 공격력의 6배만큼 데미지를 다 넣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여기에 치명타 터지죠. 치명타 터지고 흡혈까지 됩니다. 궁극기 프리트 기준으로 미스포춘 궁극기 프리트랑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아요. 미스포춘은 근데 심지어 3초죠. 3초 지속이죠. 자, 근데 사미라가 궁극기가 진짜 사기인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얘가 궁극기 빼면은 데미지가 잘 나오는 스킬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스킬은 이제 총 공격력 계수 0.2밖에 안 되는 마법 데미지 스킬이죠. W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계수도 높고 데미지도 좀 잘 들어가는 편이긴 하지만 스킬 쿨 타임이 엄청 길죠. 22초나 돼요. 만렙 기준으로도. 1렙 때는 30초예요. 얘는 뭐 딜링기로 거의 사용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처음에 말했던 Q, 이거는 이제 쿨 타임이 엄청 적긴 한데 데미지가 후반 가면은 평타보다 데미지가 안 나와요. 말했듯이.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라이엇이 좀 지향하는 사미라의 컨셉은 일반 스킬만 있을 때는 약하다. 근데 궁극기를 몇 번이고 돌릴 수 있으면 그때서야 진가가 드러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Ein Bild.
근데 그래서 제가 방금 이렇게 말했던 사미라의 특징과 좀 연결되는 부분이 이제 바로 템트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미라한테 공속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사미라는 궁을 배운 이후부터 궁으로 딜링을 해야 하기 때문에 S를 얼만큼 빨리 찍느냐가 중요한 캐릭인데, 평타만 주구장창 때려봤자 등급은 안 올라요. 그리고 스킬이랑 섞었으면 이게 다 평캔이 되거든요. 이렇게 평, Q 평, 그리고 E평. 좀 낮은 레벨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찍으면은 평, Q 평, E 평 하고 이제 뭐 W나 Q 스킬로 S등급을 찍을 수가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오래 안 걸린단 말이에요. 공속이 낮아도. 그리고 당연히 신발은 광전사 갈 거니까 광전사만 나와도 콤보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평, Q, 평, E, 평, W 하면 바로 S예요. 뭐 W 쓰기 좀 껄끄럽다, 없다 이러면 좀 기다렸다가 Q 쓰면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해드리는 이유는 일단 사미라한테는 공속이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제 생각엔. 그래서 템을 어떻게 가야 하냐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그야말로 미스포춘이랑 똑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 미스포춘 정수, 인피, 그 다음에 피바라기 이렇게 올리죠.
그 다음에 궁극기가 치명타가 터진다곤 하지만 이제 치명타에 굳이 목을 맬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 일단 개수가 엄청나요. 개수가 6.0이에요. 그래서 치명타는 이제 정수랑 인피니티 엣지 이것만 맞춰도 이제 50%고요. 이제 세 번째 템으로는 피바라기를 가서 생존력을 올려주고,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템으로 죽음의 모도를 가던가 아니면은 이제 치명타와 공격력이 더 필요하다 싶으면은 이거 폭풍갈피 그냥 검 5개 그냥 깔끔하게. 이게 저는 그냥 사미라 풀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굳이 막 무난 섞고 유령무희 섞고 이런 것보다는 저는 이게 제일 좋아 보여요, 개인적으로.
I don't I slay.
궁극기 데미지를 극대화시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얘 보세요. 7440. 치명타 100%도 아닌데. 그러면은 이제 치명타 100%. 그다음 얘 보세요. 치명타 100% 기준 7800. 데미지 미친 겁니다, 진짜 그냥. 뭔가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좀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PBE 서버에서 노멀을 뛸